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아멘. 아, 성도는 믿음을 요청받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연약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어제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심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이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시는 원리가 조금 다릅니다. 어제 본문에 보면 믿음을 요청받았죠. 과부가 엘리사의 말씀대로 순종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여인이 엘리사의 말을 안 믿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에게 아들이 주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성경의 일관된 원리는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갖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하죠. 믿음은 물론 주어지는 수동형의 성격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태도와 결단과 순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태도, 결단, 순종을 통해 믿음을 갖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한계와 연약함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바로 그렇게 한계에 부딪힐 수 있는 우리에게, 어쩌면 지금 한계에 부딪혀 있는 우리에게 위로를 주는 본문입니다. 믿어야 하는데, 믿어야 하는 것 다 아는데 믿어지지 않을 때, 그래서 믿지 못할, 못할 때, 바로 그때에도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런 표현을 참 좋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참 귀한 은혜이죠. 우리 모두는 사실 연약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승리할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연약한데 어떻게 승리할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결국 승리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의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기로 노력하고 있다면, 아, 마, 마음속에 바른 자세를 가지고 주님을 사모하고 있다면, 아직 믿어지지 않는 아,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서 나무라시지 않는다는 것.
나무라시기보다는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 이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하고 또 우리의 삶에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터치하는 삶의 영역이 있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더 큰 소망을 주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터치하는 우리의 삶의 영역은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쩌면 가장 아플 수 있는, 가장 예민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본문의 수넴 여인에게 있어 그것은 바로 자녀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본문은 그녀를 귀한 여인, 귀부인으로 소개하고 있죠. 윤택한 삶을 살았을 법한 여인입니다. 아, 그래서 엘리사가 매, 매번 수넴을 지나갈 때마다 그 집에서 밥을 먹었다. 아, 그렇게 선지자를 대접할 만큼 좋은 마음을 가진 또 신실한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모든 것을 다 가진 듯한 그녀에게 없는 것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아들이 없었습니다. 이 본문에 보면 자식이 없다가 아니라 정확하게 찍어줍니다. 아들이 없었어요. 고대 사회에 딸이 아니라 아들이 없다는 것, 여인으로서 가문의 대를 잇는 기능을 다하지 못했다는 의미 있고, 의미였고, 그것은 축복의 사인이라기보다는 저주의 사인으로 여겨졌습니다. 참고로 요즘 저희 교회는 태어나는 애들마다 다 아들입니다. 예, 그래서 힘들어 하시는데 감사해야 됩니다. 예, 어떤 분은 왜 아들이냐고 목사님이 아들 태어나려고 기도하셨나? 아, 그, 그러진 않았어요. 뭐 이런 생각은 해봅니다. 저희가 아들을 둘을 원했는데 아, 하나만 낳았잖아요. 예, 저희 아내의 말씀에 따르면 이미 아들이 두 개 있다고, 두, 두 아들이 있다고 그래서 <laughs> 포기했는데 그게 쌓여있다가 이렇게 열매를 맺나 <laughs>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여인에게 있어서 모든 것을 다 가진 듯 했지만 인생에 여전히 부족한 것이 있었어요. 평생을 노력해도 자력으로는 얻을 수 없었던 그게 있었어요. 그 문제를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여인이 느꼈을 법한 그 아픔과 쓰라림을 아셨어요. 그래서 그 슬픔을 위로해 주시고 허전함을 채워주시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어루만져 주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도 이러하셨죠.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고쳐주셨습니다. 이 병자가 지난 삼십팔 년간 율법에 기초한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얼마나 이행을 했겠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하나님께 복을 만한 행동을, 복을 받을 만한 행동을 얼마나 했겠어요? 거의 하지 못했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안식일이었어요. 아, 안식일에는 일을 하면 안 되죠. 사실 병자도 고치면 안 된다는 것이 그 당시에 율법학자들의 인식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반대를 무릅쓰고 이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이 병자의 가장 큰 인생의 문제가 질병이었습니다. 이 병에서 해방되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바로 그 문제를 은혜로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그 병을 고침받을 만한 공로도 없었고 하나님 앞에 의무도 이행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이죠. 저는 이런 은혜가 우리 인생 가운데 이미 가득한 줄로 믿습니다. 제가 성도분들을 보시면, 보면서 아, 한 가지 아이러니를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아프게 하는 이슈일수록 그 이슈가 은혜 가운데 해결될 것이라고 믿기를 조금 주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로 희망 고문 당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아파한다는 것은 사실 그만큼 많이 기도했다는 것이죠. 다른 말로 그만큼 많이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응답이 안 됐다는 것입니다. 많이 기도했지만, 그만큼 절박했지만 이 경험적으로 응답이 안 되는 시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믿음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사실 기도한다는 것은 희망을 갖는다는 것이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님께 희망을 올려드리죠. 그리고 기도하면 응답이 될 거야, 이렇게 희망을 갖는 것이죠. 기도한다는 것은 이렇게 희망을 갖는 것인데 그 희망이 실현되지 않으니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희망 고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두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희망을 한편으로는 품고 싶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품고 싶지 않아요. 아이러니죠. 희망 고문 당하고 싶지 않아요. 두 번째로 어쩌면 이것이 내 인생에 주님이 허락하신 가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도 하시더군요. 어, 틀림없이 우리는 신앙이 성장하게 되면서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해석하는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죠.
자신에게 주어진 그 육체의 가시를 은혜의 마중물로 받아들였습니다. 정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 가시로 인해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주님을 우리가 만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수넴 여인은 첫 번째 이유에 해당했습니다. 희망 고문을 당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미 희망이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것이 덜 상처받는 것이고 현실적인 것이고, 어쩌면 그 여인은 이것이 옳은 믿음이야, 받아들이고 체념하고 그것이 옳은 믿음이야. 어쩌면 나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나도 모를 죄를 졌을지도 몰라. 나 같은 죄인에게 이 정도 인생이면 족한 인생이지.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인생에도 이런 문제가 있지 않나요? 아무리 기다려도 응답되지 않고, 그래서 때때로 그 이슈가 더 크게 보여지는 때라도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고 또 부서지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또 의문과 불평이 나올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한 가지 희망이 있다면 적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슬픔을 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과 슬픔과 가장 큰 절망을 이미 해결해 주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시죠. 이렇게 본다면 우리는 이미 이 수넴 여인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겪는 이 고통이, 고난이 결코 의미 없지 않다. 아무런 의미 없이 우리에게 그것이 주어져 있는 것은 아닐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 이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떠한 방향으로 해결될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이렇게 해결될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조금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적어도 수넴 여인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를 여전히 베풀어 주시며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혹 해결되지 않더라도 이것이 정말 사도 바울에게 있어 육체의 가시와 같은 그런 문제가 된다면 우리가 이렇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가시가 자신을 온전하게 만드는 것임을 깨달았을 때 그 가시가 더 이상 가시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이미 나았다는 것을 알았죠. 가시가 사라져서가 아니라 그 가시의 역할을 보며 치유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수넴 여인과 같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도, 또 사도 바울과 같이 그것을 통해 우리에게 깊은 신앙의 깨달음을 주시는 것도 두 가지 모두가 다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는 이 두 가지 은혜가 이미 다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받은 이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확인하고 또 확신하며 선하신 주님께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받은 말씀 가지시고.